문경은 2구는 들어갑니다.
가볍게 마무리할 것 같아요. 아, 골든 디비전에서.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민서 씨.
오랜만에 봬요.
왜 이렇게 이뻐졌어?
거짓말.
거짓말?
어떻게 알았어요, 거짓말인지?
<laughs> 근데 자, 오랜만에 만났는데 덕분에 저희가 이제 엄청난 실력도 많이 늘었고, 근데 이 농구장으로 저를 부른 이유가 있습니까?
네. 아, 있습니다. 저번에 이제 저희 문경은 감독님이 저한테 말씀을 하셨죠.
네.
자유투를 얼마나 잘 쏘실 것인가. 그래서 저희 다트 선수가 불을 쏘고 문경은 감독님은 3점수
불을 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불 공부하신 거 맞죠?
불, 불스.
아니 근데 저랑 상대하신 분이 아시아 1위?
그 정도 됩니다.
그 정도?
그 정도 실력이 굉장히 출중하신 분입니다.
제가 아시아 금메달리스트라.
알아, 내가 그건 알죠.
오! 금메달 타셨어요.
그럼요. 아, 부산
대한민국이 남자 농구에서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아시안 게임에서 중국을 이기고 야오스밍을 이기고 야오밍을 이기고 금메달 땄잖아요.
야옹이
그러면 그분은 던지기만 하면 가운데 꽂힙니까?
제가 아, 그럼요. 굉장히 잘하고 요새 굉장히 핫한 선수분이시고요.
저는 지금 요새라고 그랬잖아요.
네.
저는 많이 말씀드리는데 우리 문 감독님은
네.
옛날.
옛날.
지금 어느 선수보다 더 잘 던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럼요.
슈터는 지금 현역 선수 못지않게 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러면은 더 좋지 않나요?
그래요.
현역 대 현역이니까.
그래요. 뭐 마음대로 막 그냥 마음대로 말씀을 하시는 게 많이 늘었어요.
아, 좀 늘었습니다.
뭐가요? 살이요?
말이.
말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말 원래.
그러면 어디 선수 한번 모셔볼까요?
아, 네. 그러면 저희 선수님 불러보겠습니다. 안치용 선수님 나와주세요.
어서오세요. 아유. 이야, 아유, 어서오세요.
아씨, 나도 유니폼 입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다트 프로 선수 안치용입니다.
아, 그래요? 지금 나이 어떻게 돼요?
지금 40이고요.
아우, 이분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문 감독님은 free throw 라인에서 던지고
네.
5발.
다섯 발씩, 한 발 한 발, 그러니까
연속 한 발 한 발.
네, 한 발씩.
승부차기, 축구로 보면 이제 승부차기 하듯이 상대편이 한 번 쏘고 또 한 번 차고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네.
다섯 개 다 꽂을 자신 있어요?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유, 그런 식으로 하면 이 프로그램에 나올 의미가 없어요.
저한테
자, 어떻게 다 넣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거봐요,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문 감독님 3점인지 2점인지 좀
자, 저 어디가 3점 슛은 아니고 여기는 지금 3점 슛 라인이 될 수 있는 공간이 아니고, 왜냐면 천장도 좀 낮기 때문에 3점 슛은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저희 가서 쏠게요.
여기, 아, 왜 그래? 난 당신 편인데.
아니, 그래도 뭐.
아니, 근데 문경은 감독님이 3점 슈터?
Free throw line에서 쏠 거예요, 저희는.
이걸로 되게 유명하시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지더라도 멋있게 장렬하게 전사해야지. 그 가까이서 그거 하면.
야, 지금 제작진은 이제 문 감독님이 좀 지길 바래서 박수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자, 질 것 같아?
그러나 지지 않을 겁니다. 자, 지금 준비가 됐는데 지금 던지는 거 많이 봤거든요. Free throw line에서는 100% 들어갑니다.
저희도 100% 들어갑니다.
뭐 어디서 그렇게 아니, 자존심에 이거 자신감이 있나 몰라.
아, 그만큼 자신 있는 분들 데리고 와요.
던지는 거 못 봤어요?
던지는 거 못 보셨어요?
안 봤어요.
막 불이 막 들어가던데?
그래요?
네.
그럼 뭐 진짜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아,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연습을 충분히 한 것 같고 1라운드 누가 먼저 성공할 건지, 자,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아니, 가위바위보 하라니까.
자, 나랑 둘이 대결. 누가 성공할 건지.
오!
자, 뭐 옆에 던져요? 왜 거기서 던져요?
가운데로 넣어야 되죠.
해봐요.
야, 뭐야?
자, 저 A가 이겼습니다. 아싸.
뭐 누가 먼저 던져? 형, 내가 고르는 거지?
자, 먼저 하시든 마지막에 하시든 성공을 정하시면 돼요.
나 뒤에, 나 뒤에.
뒤에서.
연예 국내 최초 다트와 농구의 대결. 야, 대단합니다. 다트 농구 대회, 월드 바스켓볼 다트 대회. 네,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께서는 3점 슛을 던지시고요.
네.
안치용 선수님께서는 라인에서 다트를 던지시면서 누가 더 성공률이 높은지 한번 저희가 대결을 한번 펼쳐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5번씩 던져서, 그러니까 3포인트 3점 슛을 5번 쏘고요.
네, 네.
다트를 5번 던져서, 그럼 다트는 가운데 bullshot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bullshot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 정확하게 S bullshot. 그 가운데 보시면 빨간 부분 있죠? 60점 포인트에 누가 더 많이 넣느냐?
자, 그러면 우리 안프로님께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래요? 하나 하나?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안 풀어. 일단 저기 안 맞으면 졌다고 생각해야 되네.
알겠습니다.
안 맞는 순간, 아, 이거 하면 졌구나. 내가 이 싸움을 잘하거든. 이 심리전.
심리전을 지금 굉장히.
아니, 해봅시다.
다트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던지나요?
어?
아이, 졌다고 들어가 있는데 뭘.
나. 아, 베이비.
말렸어, 말렸어.
뭘 말려?
아니, 그래서 내가 성공을 하라 그런 거야.
그래.
얼마나 떨리겠어, 지금. 이걸 안 들어가면 진다는 게.
아, 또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거 뭔가요?
어떻게? 넣어줘? 아니면 한번 빼줄까?
넣어줘요. 하나 빼줬어요. 하나 빼줬어요.
내가 진짜 감독님 때문에 하나 빼준 거야. 아, 이번엔 맞힐 거야. 왜냐면 심리적으로 좀 편해졌거든.
그럼. 야,
이거 봐.
넣었네요.
이거!
야.
아, 이거 재미를 노리시는.
자, 비기고 지금 상황이 1대1이죠.
뭐야, 맞은 거야?
네, 들어갔어요.
아, 형 넣어야 되겠네.
야, 대박, 대박.
결승이야, 결승. 이제 다섯, 긴장해. 이거 진짜 안 봐준다, 이제. 이거 안 들어가면.
자.
어? 어?
야, 재밌다! 자, 듀스!
나는 계속 넣을 자신 있는데 계속 맞히나 보자고, 한번.
아, 이게 다트의 특성상 세 발을 한 번에 딱 던져야 되는데, 아, 한 발씩 던지니까.
아, 자, 농구도 그래. 농구도 그래요.
농구도 그래.
네.
그러네요?
네.
오! 오! 야.
야, 멋있어. 아우, 멋있어.
오.
계속 불에 들어가고 있죠. 가운데.
대박이다.
그럼요.
어서.
안 끝날 것 같은데요? 매너가 안 됩니다.
잠깐만요. 와, 잘하네. 다들 잘하네. 좋아. 아주 좋아. 예. 좋아요, 좋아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빠졌어.
뭐야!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 오!
브라보! 와우! 아,
야, 멋있네.
죄송합니다.
아,
좋아.
레전드는
내가 살짝 봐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거 계속 잘 던지셔가지고.
그러니까 야, 초반에 이게 게임을 이렇게 재밌게 이끌어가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았어요.
일부러 안 던져 티 났어요?
아, 티나 엄청났어. <laughs> 연기. 그러니까 내가 문 감독님을 어디서나 이렇게 만나면 좀 우습게 보일 때가 많은데 농구 코트만 이 사람이 위대해 보여요. 자, 그러면 자, 세 개씩 잠깐만 빌려주세요.
뭐요?
자, 세 개씩. 자, 바꿔서 한번 해봅시다. 자, 아니,
아, 여기서 날아가지도 않아.
저는 자유투.
이거 자유투.
저 안 날라가던데 아까.
자, 빨리 빠르게. 자, 이번에도 성공하세요.
아, 제가 성공하겠습니다.
여기서 세 발을 다 던져서 불을 맞추는 거예요.
나 깜짝 놀랐어요.
연습한 거예요?
<laughs> 아니, 아까 보셨잖아요.
아유, 자, 한번 던져보세요. 아, 하나만 더.
그러니까 내 스타일대로 던져야 돼.
아, 역시 세게 던지는군요.
아씨!
아, 잡아!
형, 여기서 어떻게 잡어?
아, 요건 날려. 됐어. 자, 이거 세 번 던지는 건 날릴 거야. 예. 자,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진행을 해? 이미 끝나고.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 1대1!
봤잖아, 봤잖아.
야, 1대1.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1대1. 야, 그 와중에 넣네. 자, 또 한 번 더.
아, 나도 한번 백보드 맞춰봤는데.
완승! 야, 브라보! 야, 문경은 멋있다!
못 빠졌어, 못 빠졌어.
어우, 야, 이건 뭐. 자, 알겠습니다. 어쨌든 문경은 감독님께서 농구면 농구, 다트면 다트, 우리 안프로님을 다 전멸시켰어요. 아, 이거 대박이네. 아, 좋았습니다. 아, 진짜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우리 문 감독님의 새로운 모습을 지금 농구면 농구, 다트면 다트, 뭐 술이면 술 못하는 게 없어요.
나도 오늘 내 자신한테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거야.
그러니까 아니 정말 대단해요. 아, 오늘은 뭐 문경은 선수가 MVP로 지금 뽑혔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오늘 이런 유튜브 촬영 처음 해보는데요. 너무 재밌었고요.
네. 네.
이렇게 레전드분과 여러분 만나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
네. 아, 근데 진짜 재미있었어요?
당연히
아니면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본인의 실력
재밌었어요.
진짜 심경을
얘기를 해.
저 지금 대회가 한 2주 남았는데
얘기해봐요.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습니다.
아.
아니, 이게 이제 계기로 약이 될 거예요.
아, 그래. 네.
동네에서 지고 다닌다는 소문이 아마 날 거야.
그래, 우리 미수 씨도 오랜만에 오셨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뵀는데 아, 실력이 많이 느신 것 같아서.
다 미선 씨 덕입니다.
그죠?
네.
제 덕인 것 같습니다.
예, 예의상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고마워요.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저희 뭐, 문 감독님 오늘 많은 활약을 했어요.
그러게요.
대단합니다.
왜 잘 되는 거지?
농구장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어요.
익숙한 분위기.
자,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무대로 가서 연극 무대에서 한번 <laughs> 게임을 하는 걸로.
편안한 분위기.
제 눈으로 봤다라는 게 안 믿겨질 정도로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다트의 이 쫄깃쫄깃한 승부욕 재밌게 즐기셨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 오늘 다트 경기를 처음 중계도 하고 처음으로 봤는데 이렇게 다트 경기가 재밌는지 몰랐습니다.
네. 네, 우리 투닥투닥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